이제 곧 땡볕 여름이 다가올 텐데요. 올해 장마는 평년보다 늦게 시작된다고 해요. 여름 휴가 계획들은 세우셨나요? 물가가 너무 올라 휴가를 포기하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오늘 소식은 여름 휴가를 지자체에서 지원받아 다녀오는 방법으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휴가 포기하지 마시고 가족들 또는 개인이 한 달 최대 육십만 원까지 지원받고 다녀올 수 있는 방법, 이것에 대해 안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도움되는 내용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알게 된 내용이라 구독자님들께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저도 신청해 보려고요. 답답하고 꽉 막힌 도시에서 벗어나 힐링하실 분들 얼른 신청해 보세요. 신청 기간이 유월 이십오일까지니까 휴가 계획 예정이셨던 분들, 힐링하고 싶은 분들 이 영상 보시고 꼭 지원받는 혜택 누리세요. 안녕하세요. 복지누리입니다. 저도 예전에 이 영상을 제작한 적이 있는데요. 요즘 은퇴나 노후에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전원생활을 미리 체험해 보실 수 있고, 아니면 딱 일주일, 아니면 딱 한 달 자연 속에서 좀 쉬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 주세요. 한 달 생활비, 한 달 여행비, 내 돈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다 쓰지 않아도 지자체에서 지원받아 한 달 살기 체험을 해 보실 수 있어요. 지금 공고난 곳이요, 국립공원 한 달 살기인데요. 정해진 국립공원 세 곳이 어딘지 먼저 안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경북 영주시 삼가 야영장 달밭골 명품마을과 충북 단양군 남천 야영장 죽령 옛고개 명품마을 일원에 있는 소백산 국립공원이고요. 두 번째는 경남 통영시, 경남 거제시, 경남 사천시, 남해시 한려해상국립공원, 마지막 세 번째는 경북 성주군 가야산 생태탐방원과 경남 합천군에 있는 가야산 국립공원인데요. 여기서 누가 참여할 수 있는지가 또 궁금하실 텐데요. 참여 대상은 개인 또는 가족으로 최대 사십 팀을 모시는데요. 이 사십 팀 안에 당첨이 되셨다 하시면 참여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에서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인데, 이 기간 중에 나의 상황이나 여건에 맞게 최소 일주일에서 한 달까지 신청하여 참여하실 수 있어요. 참여하시게 되면 혜택이 어마어마한데요. 한 달 살기 꾸러미를 준다고 하네요. 저도 아직 참여해 보진 않아서 어떤 꾸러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꾸러미를 준다고 하니 왠지 소풍 전날처럼 마냥 설레이긴 하네요.
또 여러 가지 체험 활동도 하실 수 있어요. 국립공원 생태체험이나 지역 산촌 체험 마음껏 하시고 국립공원 스탬프 투어 한 여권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죠. 이 체험도 하고 별 보고 달도 보고 숙박도 하시면 지역 상품권을 무려 십오만 원에서 최대 육십만 원까지 지원받는다는 점이 오늘의 포인트죠. 참여 대상에 선정되시면 이 포인트를 선지급 받아서 사용 가능하세요. 또 여행 가면 이렇게 이것저것 살 것도 많잖아요. 국립공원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지역 상점 할인 혜택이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도 제공된답니다. 여기서 꿀팁 또 하나! 참여 기간이 칠월 초에서 시월 말일까지인데요. 국립공원마다 이렇게 지역별 축제가 있어요. 축제에 맞춰 가신다면 볼거리, 즐길거리가 더욱 풍부해지겠죠. 여행도 여행이지만 잠이 보약이잖아요. 푹 주무셔야지 다음날 여행도 즐겁게 다닐 수 있겠죠. 제일 중요한 숙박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소백산 국립공원에서 숙박은요, 소백산 생태탐방 생활관이나 삼가 남천 야영장도 좋고 죽령 달밭골 명품마을 펜션 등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잠 푹 주무셨으면 재미있게 즐기셔야 되겠죠. 개인 또는 가족이 함께 하실 수 있는 체험으로는요, 소백산 생태탐방원 소백산 사무소에선 가상 별자리 체험 활동과 부석사, 역사, 문화해설 소백산 자락길 걷기, 천동 계곡, 죽령 옛길 및 죽령 습지 해설로 우리 역사 공부도 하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호수 목장에서는 피자 만들기, 사과, 복숭아, 딸기 따기, 잼 만들기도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알찬 체험이 될 수 있겠어요. 다음 한려해상 국립공원에서의 숙박은요, 한려해상 생태탐방원 자연의 집이나 학동 자동차 야영장에 있는 카라반에서, 다음은 내도, 한목, 만지도, 명품마을 펜션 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민박, 한옥 게스트하우스 등 민간 숙박업체도 있지만 보리암이라는 사찰에서도 숙박하실 수 있네요. 한려해상에서 생태탐방으로는요, 해양생물 관찰, 만지도 명품 여행 등 섬여행이 있고, 이순신 장군 발자취 따라 한산도 역사여행도 하실 수 있고, 사천 갯벌 체험과 남해 두모마을 카누 체험도 있네요. 도시에 사는 아이들에겐 색다른 경험이고 어른들에겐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체험이 아닐까 생각 드는데요. 저도 다슬기 잡기를 해봤는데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초량 다슬기 마을에서는 다슬기 잡기, 농산물 수확해보기, 카약 체험, 보트 타기, 바지락 캐기, 유자 따기, 유자 비누 만들기도 있고 지친 피로를 풀어주는 편백숲 맨발 체험, 족욕 체험도 있어요. 다음 통영에서는 바다낚시, 갯벌 생태체험, 맨손 고기잡이 등 더위를 싹 잊을 수 있는 체험들이 많죠. 마지막 가야산 국립공원에서의 숙박은요. 가야산 생태탐방원 자연의 집이나 사찰인 심원사, 해인사에서 템플스테이로 사찰 치유 프로그램으로 진행하실 수도 있어요. 체험으로는 지친 심신을 달래줄 공기침대 활용 유유자적하기, 피로회복 촉감 깨우기 등 손마사지, 만수골 자연 관찰로 치유 걷기, 숲이 주는 삶의 쉼표, 애움길 걷기로 묵은 체증을 한방에 날려버릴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떠세요? 다가오는 무더위 지친 일상 지자체 지원받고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달살기 최대 육십만 원까지 지원은 해주는데 지원받는 조건이 있어요. 참여 과제가 있으신데요. 예, 활동하신 내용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일일 일 회 인증하셔야 되는데 그날 그날 체험했던 활동 사진 한 장씩 올리시면 되세요. 에스엔에스는 블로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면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올리셔도 되세요. 그것 또한 하나의 추억을 남기는 일이니까요. 크게 부담 느끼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와 관련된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체류시설 체험 안내 서류를 첨부해 둘게요. 오늘 국립공원 한달살기 지자체에서 지원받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저도 신청해보고 당첨되면 다녀온 내용 유튜브에 공유해 볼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